그럼 어떻게 가야 될까요? 배표 샀는데. 자, 우리 이문주님, 제가 딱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가 오니까 저도 가서 대기하도록 할게요. 자, 잊혀진 선착장으로 가서 배표를 사준 다음에, 자, 지금은 못 갑니다. 자, 곧 50분에 2분 뒤에, 지금 48분이죠. 여기에 큰 배가 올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그냥 이동만, 뭐 누를 필요도 없어. 그냥 오른쪽으로 이동만 하면은 배에 입장하시겠습니까? 아니야, 바로 그냥 배가 입장이 될 겁니다. 거기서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 자, 얼마나 센 거예요? 존나 세요. 자, 이제 2분 남았으니까 배 타고 기다렸다가 배 이동하는 시간도 5분이 걸리기 때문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얼마나 센지. 우리 커피님이 저랑 캐릭터 스펙이 비슷하죠? 야, 미친 거야. 어? 미친 거야. 이제 배가 왔나요? 50분이야. 왔어? 왔어. 자, 여기 왔습니다. 배 왔어요. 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은 포탈을 이용하시겠습니까? 한 번 누르면은 바로 들어가집니다. 근데 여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배로 들어왔는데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자, 여기에 요 녀석 향해서 선언을 누르면 바로 나가져요. 그러니까 누르고 배에서 나가겠습니까? 확인, 이게 아니라 누르자마자 밖으로 바로 나가지기 때문에 이 남은 시간 9분, 지금 10분 안에 만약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요 녀석을 누르면은 배가 떠나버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시간이 촉박한 상황에서 요 녀석을 누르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배 안에서 판매 상이 있거든요. 요 녀석이 이제 귀한 주문서를 팝니다. 월드 한정 5장을 판매를 하는데, 요게 이제 몬스터를 거기 잇섬에서 몬스터를 사냥에서 나오는 이제 드랍템이거든요. 컬렉템. 그 10개에 한 장을 살 수가 있어요. 한 마리 잡기도 빡센데. 근데 월드 한정이 5장밖에 못 산다고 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잇섬을 가면은 텔레포트도 안 되고 베르도 안 돼요. 그래서 요게 없으면은 그냥 그 필드에서 뚝배기 맞다가 뒤질거나 죽일 수밖에 없습니다. 죽여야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죽어야 하거나 둘 중에 선택지밖에 없어. 어? 그렇게 되면 이건 필수인데 이게 한정이야. 내가 많이 사고 싶어도 많이 살 수가 없어요. 그렇다는 건 뭐냐? 5장밖에 안 되면은 그냥 이거를 쓰는 거 진짜 아까워. 이거를 쓴다는 거는 거의 뭐 보스탐 때 쓰면은 그나마 좀 유용하지 않을까. 보스탐 때. 아니면은 그 우리 법사분들이 이제 전설 스펠에 그 우리 혈맹원 파티원을 부활시키는 Resurrection이라는 전설 스펠 있죠. 그 스펠이 좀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이썸의 보스 try는 어떻게 되지? 좀 기대가 돼요. 물론 제가 뭐 거기서 활약을 할 정도의 캐릭터는 아니지만 구경할 때는 좀 맛이 나잖아요. 예.
곧 잊혀진 배, 잊혀진 섬으로 가는 배가 출발을 합니다. 자, 출발을 함과 동시에 5분 동안 이동을 하는데 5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뭐냐? 요 일반 낚싯대 세트로다가 그냥 여기서 낚시나 해야 되는데 시발에 낚싯대를 줬는데 낚싯대를 못하게 만드는 게 이게 말이 다 되냐고. 어? 낚싯대 왜 줬어 이거? 그리고 사라지지도 않아. 저번에 이벤트로 먹은 그 템인데 사라지지도 않게 만들어놨습니다. 내가 삭제를 해야 된다. 아니면은 시발에 하게 만들던가. 낚시하는 소소한 재미라도 있어야지. 절대 짧은 시간이 남았을 때 요 녀석을 향해선 선언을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녀석이 워닝 주의 표시도 안 줘. 누르면 바로 나가죠. 근데 씨발 내 시간이 5초 남았어. 그러면 못하고 배가 그냥 바로 출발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10만 또 이거 사야 돼 또. 아, 돈 아까워. 드디어 드디어 내가 바로 이 섬에 도달했구나. 앞으로 5초면은 드디어 이 섬에 두 번째로 착륙을 하는데 이 섬 도착 회항까지 1분. 자, 근데 이게 끝나면 바로 이제 땅을 밟을 겁니다. 우리 땅 한번 밟아볼까요? 나가는 방법은 향해선 선원에게 말을 걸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섬 한번 땅 한번 밟아보자. 자, 나가시면은 이 섬이 눈앞에 바로 보이게 됩니다. 자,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리 바로 보이시다시피 요렇게 여러 연합들, 여러 서버들과 함께 모이는 이곳. 이곳은 바로 잊혀진 섬의 로비인 것입니다. 자, 제가 옆에 옆에 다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나무가 그냥 누가 썰다 만 것처럼 이런 이상한 나무들이 즐비하게 있고요. 앞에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는 여러 이제 자파상이나 마법 주문서 상인, 여관 관리인까지 있고요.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선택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백사장과 정박지. 그런데 들어가면 또 고를 수 있는 이동 가능한 사냥터가 멈춘 시간의 땅, 포유의 숲까지 있으면서 여기저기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바로 사냥터로 이동을 해서 이 녀석들이 어느 정도 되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양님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아래쪽 우리 정박지부터 입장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면은 세이프 존입니다. 여기서 이 웅덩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서 나가면 이제 바로 사냥터가 보이고요. 요 녀석들이 엄청 강해요. 보시다시피 뭐 신화, 대패 막 받고 막 이런 캐릭터도 입구에서밖에 사냥이 안 됩니다. 왜? Why? 자, 요 녀석들이 얼마나 강하냐면 제가 1대1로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스펙의 나약한 캐릭터는 과연 얼마나 딜이 박히고 1대1이 가능할까? 자, 보시면은, 자, 딜이 바뀌시는 게 200, 500, 뭐야? 200, 1900이었나요? 야, 벌써 반피가 깎여버렸다. 그리고 딜이 안 들어간다. 씨부랄 거. 명중은 313이고요. 낮아요. 낮은 명중. 1대1, 야, 뭐야? 아, 이거 내가 원래 1대1로 못 잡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누가 잡다 만 거네. 경험치가 방금 많이 안 줬어. 1대1로 못 잡아요. 1대1로는 절대 못 잡고요. 여기는 뭐 개체수가 좀 적은 편입니다. 아래에 있는 여기. 아까 로비에서 들어갈 수 있는 그 두 개의 사냥터가 있었잖아요. 아래쪽은 몬스터 개체수가 좀 적어요. 입구 쪽은. 근데 왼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거기는 입구에서부터가 개체수가 엄청 많거든요. 일단은 여기부터 보여드리고 다시 왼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야, 나 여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자, 한번 늪지대에 한번 걸쳐 가볼까 했는데 지금 반피밖에 없. 아, 나 가다 죽겠어. 이거 안 돼. 여기에 원거리 요 녀석들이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300. 아, 잠깐만. 피 1000 그냥 바로 샀어. 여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컷이에요. 입구 컷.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동을 못합니다. 그래서 잠깐 로비 가야 되는데 여기 로비를 어떻게 갔었지? 제가 아까도 로비로 이동을 못해서 본토로 아까 복귀한 역같은 상황이 발생했단 말이죠. 아까 내가 본토로 어떻게 갔었더라? 로비. 로비를 어떻게 갔더라? 여기는 텔레포트도 안 되고요. 해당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복귀도 안 된다. 죽으면 로비 가요. 아, 내가 그래서 아까 그 로비로 갔던 이유가 저한테 죽어서 로비로 갔구나. 어떻게 로비로 갔나 했더니, 야, 로비로 가려면은 죽어서 가야 된다. 야, 여기는 죽음의 땅이다. 죽어야 모든 게 처음으로 돌아간다. 자, 그렇다면은 한번 죽는다는 마인드로 뚫어서 가겠습니다. 저에게는 버서커라는 아주 유용한 스펠이 있기 때문에 안쪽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이동하다가 죽습니다. 안에는 이제 하피 같은 애들이 있고요. 하피 같은 애들이 아니라 하피네. 들어가시면은, 야, 가보자. 여기는 확실히 개체수가 좀 적다. 개체수가 적어. 아래쪽은 개체수가 적고요. 로비에서 이동할 수 있는 그 두 가지 갈래길 선택 가능한 사냥터 중에 오른쪽은 개체수가 좀 적은 사냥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이 엄청 많거든요. 사람도 많고 그 몬스터도 엄청 많아요. 자, 그래서 빛바랜 숲으로 한번 가보자. 아마 여기가 빛바랜 숲이 좀 겹친 부분이 있거든요. 로비에서 왼쪽으로 이동 가능한. 봐봐, 여기는 오자마자 벌써 지금 몸이 그냥 씨부레 버서커 버서커 살려줘. 잠깐만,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보시다시피 요렇게 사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왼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왼쪽으로. 왼쪽에는 이제 이름이 백사장입니다. 야, 백사장. 백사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여기 가시면은 여기는 몬스터의 그 개체수가 좀 많습니다. 뭐야? 이렇게 적들이 앞에서 대기 타고 있네요. 배려를 못하니까 죽이려고 그냥 입구에서 대기하는 것 같아. 아닌가? 이게 아군도 있고 적군들이 많다. 나 저 치지 마세요. 저 지금 취재하러 왔습니다. 나 기자야, 기자. 나 때리지 마요. 나 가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나는 오늘 기자로 왔습니다, 여러분. 예? 앞에 보시다시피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사람들도 많습니다. 요렇게 입구에서 사냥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매너 모드를 꺼가지고 요런 식으로 사냥을 해야 돼. 아니면은 사냥이 안 돼요. 사냥이 안 되고 어떻게 되냐. 요렇게 우리 까요님처럼, 그리고 방금 무적 쫄면님처럼 몬스터에게 자, 이렇게 세 마리만 붙어도 죽어요. 왜 죽냐? 나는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도 죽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냐면은 피가 한 방에 1000이 까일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한 500피 남았을 때 배를 해야지 했다가 요렇게 옆에서 진짜 곡소리가 납니다. 죽어나는 소리가 들려요. 예? 한 방에 피가 크리티컬이 터지면은 베르, 그리고 베르 할 틈도 없어. 여기는 베르가 안 돼요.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텔레포트 귀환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두드려 맞다가 죽고 뭐 로비 가는 거야. 자, 오른쪽 가자. 자, 가면시면, 야, 버서커! 아, 버서커에서 없지만 지금 피가 벌써 반피가 넘게 가야 돼. 이동 속도도 빨라. 공격 속도도 빠르고. 잠깐만, 잠깐만. 아, 난 잠깐만. 이동을 하는데. 나는 살아갈 수 없어. 나는 로비로 가야 돼. 자, 버서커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살아나갈 확률은 그냥 제로입니다. 그냥 죽어야 된다. 야, 요렇게 벌써 그냥 아까삼하고 여기서 저의 무복 3개를 다 써버렸습니다. 본토 갖고 적이랑 싸우면 이제 구호증서 써야겠다. 하하, 라일도 아니구나. 요렇게 이 썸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썸은 어떤 것 같다. 의견이 있으시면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들만의 리그다. 맞죠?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핵과금러를 위해 만들어진 주 사냥터. 경험치면 경험치, PVP면 PVP, 그들만의 맞게끔 맞춰진 그러니까 오마카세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초월 변신에 지평검 있어야 돌아갈 듯. 그러니까 자살을 하려면은 그 정도의 스펙은 되지 않을까. 그냥 쌍신하더라도 저기서는 혼자서 자살은 안 될 것 같아요. 요 녀석들이 근데 원거리도 미친듯이 세고 근거리도 미치고 얘네가 또 스펠을 써요. 아까 제가 스펠 박히는 거 못 보신 분도 있을 거라서 다시 보여드리자면은 요 녀석들이 예, 스펠을 막 씁니다. 자, 한 번 더 죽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죽으려는 생각 없는데 죽어야 무비로 가니까. 봐봐요. 자, 요 녀석이 SR을 쓰고, 누가 SR을 썼지? SR 쓰고 막 난리도 아니란 말이죠. 누구지? 가스트가 SR 썼나? 아니었는데? 자, 보시면은 SR가 들어갔습니다. 이거 사람이 쓴 게 아니라 일반 몬스터가 쓴 SR. 자, 보시다시피 요 가스트가 S를 쓰구나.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아까 움직임 제약 걸고 잠들게 하는 fog sleeping? 아, 포그 뭐냐? 아까 잠자는 그 스킬 쓰는 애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까 아무것도 못하고 공격에 멈춰 있었어요. 한번 보자. 어떤 녀석이냐. 근데 크로코다일은 아닌 것 같고, 여기는 그래도 몹 개체수가 적어가지고, 위쪽보다는 여기 오른쪽이 사냥하기에는 조금 무난한 것 같아요. 경험치 똑같이 주려나? 일단 한 마리 잡아보자. 크로코다일 잡을 수 있겠지? 요 녀석은 뭔가 조금만 해가지고, 아니 나 1대1로 잡으려고 그랬는데 옆에서 우님이 같이 잡으면 좋긴 하지만 한 마리 경험치 얼마 주냐 확인하려 했더니 세상에 왕걸 같이 잡자고 옆에서 그냥 후후님이 다 때렸는데 78만 얻었는데 같이 잡아가지고, 아, 그럼 측정할 수가 없어요. 잠깐만, 피 다시 풀피 채운 다음에 1대1로 한번 잡을 수 있을까? 1대1로 못 잡을 것 같은데? 뭐야 여기 함흥냉면? 맛있겠다. 오른쪽으로 하면은 과연 한 마리가 역시나 없다. 야, 개체수가 적어서 그래도 여기는 사냥할 만해. 여기 가면 다 죽을 것 같아. 얘 때리러 온다. 두 명이. 아래 들어왔는데 세이프 존에선 아무것도 못하죠? 예. 요 녀석들, 나는 싸우러 온 게 아니라 나는 치질하러 왔어요. 같이 잡을까요? 네, 냥냥냥. 가스트, 이 녀석 SR을 쓰고 아주 난리도 아니다. 요 녀석이 딜은 피통 제외하고 딜은 우리 가스트로드보다 셉니다. 야, 일로 와봐. 왜 이 개구락지가, 이 도깨구리 새끼가, 아니, 씨부랄? 아, 딜 박히는 게 이게 말이냐고. 아, 개구락지. 단순 이 연약한, 조그만한 이 연약한 이 녀석이 그냥, 야, 가스트까지 붙으면은 안 됩니다. 나는 개구리만 잡을 거야. 옆에서 사람 죽어나는 곡소리가 자꾸 들려. 걔 PVP로 죽는 게 아니라 몬스터한테 다 죽어난다. 야, 이거 보십니까? 피가 유지가 안 되고 게다가 죽지도 않는다. 나 혼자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죠? 프로그 안 죽어. 어?
체력이 바닥났어.
야, 체력이 야, 1대1로도 진다고? 1대1로도 잠깐만!
체력이 바닥났어.
일로 와봐. 너 누가 치고 있니? 야, 3명이서 치고 있는데 아직도 안 죽어? 뭐해?
체력이 바닥났어.
야, 독에 걸렸는데 독딜이 그냥 독딜을 그렇게 안 쓰네.
체력이 바닥났어.
야, 뭐야 이거? 무슨 디버프야 이거? 발, 홀드 아닙니까?
체력이 바닥났어.
살려줘요! 할 수 있어! 우리 누구야? 죽었어? 방금 경험치 얼마 줬지?
체력이 바닥났어.
경험치 얼마 줬었나요 방금 전에? 나 제대로 못 봤어. 내가 제일 많이 친 것 같은데? 200만 줬나요? 얼마 줬지? 야, 난리도 아니다 진짜로. 세상에. 결론은 뭐냐? 사냥이 안 된다. 그리고 여기서 로비로 가려면 죽음뿐이 없다. 아까 어떤 분이 뭐 귀환석 누르면은 간다 그랬는데 그 귀환석은 배표, 뱃사공이 판매하는 월드에 5개만 구매 가능한 그 일반 몹을 처치해서 얻을 수 있는 컬렉션으로도 등록할 수 있는 템, 곧 그것을 10개 사야, 10개를 모아야 하나를 구매할 수가 있고 토탈 5개만 구매가 가능하다. 경험치 244만 먹었어요? 야, 역시 경험치가 미치겠다. 근데 안 죽는다. 제가 알기로는 한 마리당 경험치가 300만 이상씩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인 기준으로요. 한 마리당. 너 일로와. 너 내가 세이프 존에서 죽으면은 경험치가 안 떨고요, 이 양반아. 너 죽여봐라. 어? 너는 야, 두 명이서 과연 내가 세 명이면 잡지. 세 명이면은 죽어도 지금 솔직히 세이프 존에서 죽으면은 아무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죽으면 공짜로 그냥 로비 가면 된다. 야, 내가 로비 가고 싶을 때 경험치 안 떨구고 싶으면 그냥 몸 몰고 갖고 세이프 존에서 죽고 로비 가면 되겠다. 이것도 방법이네. 어? 이것도 방법이야. 내 구호 정소가 아깝고 내 다이아가 아까우면은 뭐 몰아갖고 세이프 존에서 죽으면 된다. 아, 그러면은 공짜로 로비로 갈 수 있다. 자, 경험치 30 몇만밖에 안 주네. 아하. 여기서는 갈 방법이 없어요. 들어오는 건 쉽지만 나가는 거는 죽어야 나갈 수가 있다. 혹은 아이템을 사야 된다. 자, 요렇게 이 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